복지관으로 가는 길. 안녕하세요. 기획홍보팀 막내 이정범 사회복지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복지관에 어떻게 오는지 알려드리기 위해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별내 별가람역에서 출발하지만 4호선을 이용하시면 영상과 동일하게 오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별내 별가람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먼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지하철로 들어가 주세요. 지하철에 들어가서 개찰구에 카드를 찍고 우측에 있는 에스컬레이터를 한 번 더 이용해 줍니다. 에스컬레이터에서 내려와서 좌측에 있는 오남 진접 방향으로 내려가 주세요. 잠깐 지하철을 기다린 뒤 지하철이 도착하면 복지관으로 출발! 별내 별가람역에서 진접역까지 두 정거장으로 10분 정도만 타면 금세 진접역에 도착합니다. 지하철에서 내린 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 주세요. 나갈 때 꼭 카드를 찍어주시고 앞으로 쭉 직진해 주세요. 그 후 우측에 있는 1번 출구로 나가주세요. 출구를 빠져나온 뒤 좌측에 있는 길을 따라 이동해 주세요. 여기서 잠깐! 휠체어를 사용하시거나 거동이 불편하신 분은 4번 출구 우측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주세요. 엘리베이터에서 나온 뒤 횡단보도를 건너주시면 1번 출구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계속 보시죠. 그 후 길을 따라 쭉 가다 보면 주곡이교 버스 정류장에 도착합니다. 복지관으로 가는 버스가 많아 금세 버스가 도착합니다. 버스를 타고 경복대학교를 지나면 진벌리 차고지에 도착합니다. 앞에 있는 신호등을 건너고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어느새 저희 복지관에 도착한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 복지관에 오는 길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네? 아, 별가람역까지 가기 힘드시다고요? 그럴 줄 알고 저희 복지관에서는 셔틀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별내, 퇴계원, 오남, 진접으로 운행하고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복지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저는 그럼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고 복지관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알고 싶은 게 있으면 언제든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안녕.